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진님. 자, 오늘은 이 게임 해보는데 디그다 나왔어요. 뭐 끌었더니 디그다도 나왔고요. 일단 보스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팔백오십인데?
그래도 뭐 저번에 이겼는데 이 상태로.
아?
어? 야생 포켓몬 공격! 공격해! 공격해! 오예, 예, 예. 어, 두두.
어.
뭐야, 왜 구구 피 안 달아? 야, 구구야, 니도 좀 피 좀 안 달아, 왜? 니 왜 피 안 다니?
왜 너네 둘만 왜 맞니? 그럼 불안한데?
어, 근데 이제 구구 피 달았어.
엄청 많은데?
근데 구구 피 달았다, 근데 좀.
어, 조금만 더 있어. 응? 세 명, 뭐야, 이렇게 아홉 명이 이렇게 물리친다고?
응.
근데 꼬부기가 또 맞아주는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이거 쎄, 이거. 바다회오리.
왜 다른 거 왜 안 하고?
바다회오리! 바람이는 크기? 아, 새로운 포켓몬이 나타났다.
어, 이게, 난 칠백사십이야. 신, 어, 이길 수 있을까?
어? 새로운 포켓몬?
나 이제 오십
아, 이제 다음에 그거, 그거 나온다. 이거, 레트라. 어? 어, 또 뜯었다. 공격! 바다회오리, 바다회로, 바다회오.
어? 이렇게 안 깎이고 우리가 더 깎이는데?
어?
얘가 더 깎이는데? 나 이거 하나에 이만큼 깎였어.
네? 이분이 강하긴 강하구나, 근데.
응.
나도 강하긴 강해, 근데.
이불, 꼬부기, 이불이가 한 꼬부기급 같이 그러는데?
그러네.
나는 얘 약할 줄 알았거든? 돌진. 어, 너네들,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 나도 이길 수 있지.
어, 이겼다. 한 명도 안 지고 이겼다.
나도 한 명도 안 지. 뭐야, 아홉 명이 싸웠는데 이만큼밖에 안 돼?
응?
이상한디?
불카노가 그렇게 강해?
물가가 잘 막아주는 것 같다. 그쵸?
그치, 형아?
어, 보스처럼 보이는 포켓몬을 쫓아냈더니 포켓몬이 새겨진 석상 남기고 갔다. 이건 대체 뭘까? 이것에서, 이것은 섬의 심볼 중 하나인 변혁의 석상이라고 합니다. 석상에는 꼴에서 여기 새겨져 있다. 언제나 번식을 계속해 꼴의 세계 자손 번영을 뜻하, 뜻을 투영시킨 듯하다. 아무래도 이 주변 탐험이 끝난 듯합니다. 다음 area로 가는 루트를 탐지합니다. 탐지 종료 시간이 걸리므로 다른 것을 조사해 두시겠습니다. 석상에 대해 데이터베이스 검색 결과 아무래도 이것은 전설 공간의 장소에 모셔져, 아, 모셔있다고. 어? 와! 잠깐만. 나 여기에서 새로 내려간 루트를 발견했대. 백억.
하나 지금 이만큼에서 이만큼 왔대.
헐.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내 포켓몬.
아니요? 잠깐만. 예, 예. 응? 응. 아, 왜? 아, 왜요? 아, 진짜. 아, 받는다. 빨리 끼리 쓰기 뭐. 어, 아싸! 근데. 아싸! 아싸, 재료를 얻었다, 얘. 자, 여기에서 재료를 한번 써보, 써먹어보도록 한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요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 어, 뭐다. 과연? 어떤 게 나오지? 어? 아, 새로운 요리다. 니 있는 거. 어, 홍수몬! 와, 홍수몬이다! 와! 홍수몬!
아, 나 귀가 아플 것 같아.
어, 미안. 와, 홍수몬이다, 와! 와, 홍수몬이 떠버렸네, 결국엔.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해봤고요. 홍수몬을 얻은 걸 축하드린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자, 전 다음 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이제 십밖에 안 남았어, 기프티콘.
그럼 안녕.
하나.